아, 잠깐. 혹시 화재하면 무겁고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이젠 걱정 마세요. EASY119 간이 소화기가 있으니까요. 작고 가벼워서 차에 쏙, 집에 쏙. 무게는 고작 480g. 사용법도 얼마나 쉬운지 그냥 모기약처럼 칙 뿌리면 끝. 일반 화재는 물론 기름, 전기 화재에도 오케이. 게다가 사용 후에 잔여물 걱정도 없으니 얼마나 깔끔해요. 가격도 착하답니다. EASY119 하나면 초기 진압 문제 없겠죠? 화재 이제 두려워 말고 EASY119로 스마트하게 대비하세요. 무접합 알루미늄 캔으로 영하 20도에서 영상 50도까지 보관이 가능한 내구성, 분말이 아닌 반영구적인 강화액 사용으로 뛰어난 사용성, 자동차 등산 및 캠핑, 가정 및 식당, 주방, 병원, 요양원 등에 비치하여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게 초기 진압이 가능. 주목하세요. 행사 시 기념품이나 사은품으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사은품 용도에 맞추어 로고나 회사 이름도 인쇄해드립니다. 놓치면 후회, 지금 바로 문의하여 구매하세요. 후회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친절한 상담을 위해 준비하겠습니다.